Music Bank K Chart 이십 위부터 십일 위까지 순위입니다.
이십 위는 무더위를 적셔주는 소나기 같은 남자들 슈퍼주니어의 Devil.
남녀노소 공감 백 배 백아연의 이럴 거면 그러지 말지가 십구 위.
십팔 위는 상큼 발랄한 퍼포먼스 걸스데이의 Ring My Bell.
오늘도 어김없이 출근한 비스트의 일하러 가야 돼가 십칠 위.
노래도 비주얼도 흥겨움까지 아예 마마무가 십육 위.
음, 오, 아, 예. 소녀 팬들의 마음을 저격하는 다섯 남자 십오 위는 빅뱅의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십사 위는 듣기만 해도 설렘 가득한 노래 유승우의 예뻐서.
독특한 감성 속 따뜻한 멜로디 자이언티의 꺼내먹어요가 십삼 위.
십이 위는 보면 볼수록 심쿵, 들으면 들을수록 심쿵 에이오에이의 심쿵해.
파워 청춘의 대명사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이 이번 주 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Music Bank K Chart.
Music Bank K차트.